음. 저도 이게 예전부터 굉장히 궁금했는데 지금 시청자분께서 문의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시체는 아주 라이트한 세팅으로 입고 있을게요. 첫 번째 시체는 이렇게 입고 있을 거고, 두 번째는 업그레이드 된 거 이렇게 입고 있을 거고요. 세 번째는 이거 입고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음. 자, <laughs> 이렇게 생겼냐. 갑니다. 오음 좋죠. 축하드립니다. 오음. 야.
각오해라, 사악한 악마와 짐승들아.
첫 번째 시체께 날아간다고. 자, 방패를 빼고 있어야 되겠다. 자, 아, 죽었죠? 자, 시체가 하나 나왔습니다. 두 번째 시체는 이렇게 입고 갈 거예요. 갑니다. 죽을 수 있을까? 첫 번째 시체는 여기 있고, 몬스터를 좀 더 모아. 여기도 있다. 첫 번째 시체 여기 있고, 두 번째. 와, 회피가 왜 이렇게 좋아? 오케이. 두 번 죽었고요. 세 번째는 요거 입고 갑니다. 이렇게 강인한 바바리안을 키웁시다. <laughs> 돈은 못 참는데. 돈 안 먹어지나? 돈 안 먹어지네요. 잘못해서 먹을 수도 있으니까 안 돼. 먹고 맞자. 아, 음. 자, 시체가 세 개가 남았어요. 이렇게 해서 나갔다 들어오면 되는 거죠. 그죠? 음, 시체가 세 개 남았죠. 첫 번째 시체가 다 끼고 있었고, 두 번째 시체는 뚝배기를 그 은뚝배기 끼고 있었고, 철뚝배기. 세 번째는 갑옷만 입고 있었어요. 이거 세 개가 갑옷도 다 틀립니다. 지금 이제 나갔다 오면 되는 거죠. 짠. 나왔고 다시 들어가면 시체가 있을 겁니다. 그 시체에 뭐가 있을까?
짠. 와, 그러네. 첫 번째 거하고 두 번째 거하고 다 날아가네요. 마지막에 입었던 것만 있네. 처음에 죽으면은 그냥 무조건 리방을 해야 되겠구나. 와, 아까 소설이스님 거 아이템 다 날아갔대요. 음. 이래서 시체 여러 개 남기면은 절대 안 되겠구나. 맞아요. 이게 마지막 거예요. 마지막 거. 그러면 앞에 거 두 개는 다 날아간 거네 그냥. 유저들하고 할 때도 일 대일로 싸우다가 한 번 죽으면 무조건 나가야겠다. 그죠? 음, 맨몸으로 찾거나, 그러니까 그냥 맨몸으로도 안 찾으면 돼. 그죠? 맨몸으로 찾으러 가다가 잘못 클릭하면 바로 먹어지니까 그럼 이제 망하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튕겨버리면은 그냥 끝. 와. 음. 예전에는 이제 시체가 안 생길 때 그때가 이제 죽으면서 아이템을 떨어뜨렸던 거고. 와, 살벌하다. 자, 한 번 죽었죠. 한 번 더 이제 다른 아이템을 사와가지고 한 번 더 죽어주신 다음에, 음, 방패 지금 들고 있죠. 투구하고. 음, 죽었고, 음, 한 번 더 오시는구나. 오케이. <laughs> 쇼핑을 제대로 하셨는데. 오케이. 지금 나가시면, 어, 아니네. 안 되네. 아이템이 터지지는 않고 저분은 마지막에 드셨던 그 아이템만 이제 시체로 남아있는 거죠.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아예 사라지고. 음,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감사합니다. 음, 요요님. 요요님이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음, 시폭을 막아놓고 비도 챙겨가자. 돈이 삼만 원.
런.
런. 그리고 그 영상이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올라오다 보면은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거예요. 왜냐하면 영상이 뭐 한두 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되게 폭발적으로 지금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, 음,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찾을까요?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찾냐면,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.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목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목걸이, 저항 목걸이, 캐스팅 목걸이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. 쉽죠? 그리고 뭐 소서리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소서리스 스탯 영상들만 쭉 나오고요. 그죠? 음, 그리고 카우킹, 카우라고 치시면은 뭐 카우킹에 관련된 거, 그리고 모너크, 모너크라고 치시면은 모너크 관련된 영상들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니까요. 음, 요거 보시고 이제 쉽게 검색을 하셔서, 음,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음, 아시겠죠? 음, 요 정도.
Arise, Diablo, Lord of Terror.